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헬기입니다. 함수의 그래프 강의는 잘 공부해 보셨나요? 이번 강의에서 다룰 내용은 함수의 증가와 감소 중에서 f'x의 그래프를 관찰하는 형태의 문제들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개념부터 확인해 볼게요. 일반 문제집이나 교과서에 수록되어 있는 거랑은 조금 다르게 조금 더 실전적으로 적용할 수 있게끔 개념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문제에서 이런 식으로 나와요. 함수 fx가 주어진 구간에서 증가한다. 이런 조건들로부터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같은 경우까지 포함을 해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함수 fx가 이번에는 주어진 구간에서 감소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때는 f'x가 어떻게 될까요? 증가랑은 반대겠죠? f'x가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어떤 fx라는 함수가 있을 때 그 함수가 증가하고 있는 중이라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까요? 계속 올라가고 있어야겠죠, 이런 식으로. 이 fx에 대해서 f'x는 뭐였죠? f'a를 미분계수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미분계수의 기하학적 의미, 바로 접선의 기울기였죠. Fx 그래프에서 한번 보면은 순간순간의 모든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보면 플러스죠. 한 여기쯤도 볼까요? 여기에서 접선도 플러스죠. 여기에 접선도 증가하고 있는 중이고 전부 다 증가하고 있는 상태면 접선의 기울기가 플러스일 수밖에 없죠. 접선의 기울기가 플러스라는 뜻은 결국 f'x가 플러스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떤 함수 fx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중이면 접선의 기울기, 즉 f'x가 0보다 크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겁니다. 함수 fx가 계속해서 증가하다가 순간적으로 기울기가 0이 되고 다시 계속 증가를 이어서 가면 결국 증가하고 있는 상태가 유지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f'x가 0인 순간까지를 고려해 주시면 돼요. 바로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1번 함수 fx가 구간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면 모든 실수죠. 함수 fx가 모든 실수에서 증가하도록, 즉 fx가 증가하려면 어떻게 돼야 됐었죠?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문제의 조건으로부터 이 사실을 알아내는 게 핵심입니다. 먼저 f'x 구해보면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a고요. 이 부등식을 살펴봐야 되는 거니까 y는 f'x, 그리고 우변에서 y는 0, 즉 함수의 그래프를 관찰해 볼 거예요. f'x는 2차 함수니까 아래로 볼록한 상태고요. 이 모양이 우변은 y는 0이죠. 즉 x축인 거고 x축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위쪽에 있어야 되는 거죠. 즉 이 그래프가 x축보다 위에, 즉 x축은 이런 식으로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같은 순간까지도 괜찮았기 때문에 접해 있는 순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 위로 올라가는 건 불가능하고요. 이 그림을 판별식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X축과 만나지 않아야 되니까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커야 되나요? 작아야 되나요?
교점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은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가 없다는 거죠. 즉 왼쪽의 그림은 교점이 없으니까 실근이 0개, 즉 두 허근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판별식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같은 건 아까 그림이 접하는 순간까지 가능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정리해주면 답은 a는 크거나 같다 3보다 이렇게 됩니다. 많은 학생들이 이 문제의 유형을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라고 외워버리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렇게 공부하는 순간 문제가 조금이라도 응용되면 풀어내지 못하게 됩니다. 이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함수 fx가 있고요. 구간에 2부터 3까지고 함수가 증가하도록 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 문제를 보고 맹목적으로 f'x 구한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a, 그 다음 판별식 계산하면 짝수 판별식으로 b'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풀면 틀려버립니다. 어느 부분 때문에 판별식으로 고려하면 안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함수가 증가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f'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는 맞죠. 그래서 계산해보면 f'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a고요. 반드시 f'x의 그래프를 그리고 해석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일단 f'x는 최고차항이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한 상태고요. 그런데 이 함수 전체를 관찰해야 되는 게 아니죠. 문제에서 보면 2부터 3까지만 증가하면 된다고 말하고 있는 중인 겁니다. 그러면 2부터 3이라는 저 구간이 그래프에서 여기쯤부터 여기 정도인지, 아니면 2부터 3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지, 또는 오른쪽 부분에 2부터 3이 존재하고 있는지 이걸 확인해 줘야 되거든요. 그림을 조금 아래로 내리겠습니다. 아래 세 그림의 기준이 뭘까요? 바로 꼭지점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지 아니면 꼭지점을 포함하고 있는지 또는 꼭지점보다 오른쪽에 있는지, 즉 꼭지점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함수식을 완전제곱꼴로 정리해 볼 거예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 플러스 a에다가 플러스 1이 돼야 되죠. 그러면 함수의 그래프에서 꼭지점의 좌표가 1, a 플러스 1, x좌표의 위치를 보고 생각해 볼게요. 문제에 주어진 구간은 2부터 3이니까 그래프에서 2는 꼭지점보다 어디죠? 오른쪽인가요? 왼쪽인가요? 2니까 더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 거죠. 2부터 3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서 함수 전체가 아니라 이 파란 부분만 x축보다 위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 즉 x축이 이런 식으로 존재하고 있으면 되고요. 이 그림을 해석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일 아래쪽에 있는 이 값이 x축보다 위에 있게끔만 맞춰주면 되는 거죠. 이때 x값은 3이었던 거고요. 여기가 2니까 즉 f'3이 0보다 어떠면 되는 거죠? 크거나 같다. 대입해서 계산해주면 a-8이 됩니다. 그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즉 a는 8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돼요. 한 번 더 강조하면 함수의 증가 감소 문제는 판별식이 핵심이 아닙니다. 함수가 증가한다 또는 감소한다 라는 조건을 보고 도함수의 그래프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그 고민을 계속 하셔야 점점 더 고난이도로 나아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